짠!
수고하셨어요. 되게 수고했어. 언니 수고 많이 했어. 얼굴 반쪽이 됐네.
오빠 수고했어요.
오빠 이렇게 쉬는 날 별로 없잖아.
어, 오빠.
잘했어.
어, 잘 쉬었어.
오늘은 행당동에 위치한
여기 사과 샐러드 맛집.
그럼?
사과가 크네요.
어, 어. 여기는 백김치, 이 묵은 백김치가 맛있죠. 그리고 저 양념갈비. 그리고 이 소스가 대박이에요. 이게 아마 최루탄 볶음밥에도 이게 들어갈 거야.
음.
잠시만요. 그거 줘봐. 오빠 구워줄게. 주세요.
와.
구워주세요.
네.
맛있게.
일반적으로 우리는 살을 굽잖아.
네.
근데 뼈가 타야지 열받아서
육즙이 올라오나?
아니? 소- 고기가 익는 거야.
아, 열이 받아서.
어, 뼈, 뼈를 굽는 거야, 원래는. 그게 쪽갈비야.
어, 맛있겠다.
양념은 매운 양념 있는데 이거 발라줘서 나오는 게 매운 양념.
음. 그럼 이거 찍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밥은?
어, 어, 어. 그리고 별로 그렇게 강추하지 않아. 항상 남아.
아,
왜냐면 매운데 계속 매우니까. 왜냐면 최루탄 볶음밥이 맵거든.
아.
그래서 최루탄이야.
조합을 오빠가 잘해서 주문했네.
어. 그 원래 용국라면을 마지막에 해야 되는데 어차피 그냥 먹으면 되니까.
네.
우리는 또 길게 먹는 스타일 아니니까.
네. 고기 껍데기는 언제 올려요?
아, 지금 올려도 돼. 아, 좀, 한 번 했는데도 시간 좀 오래 걸려. 저거 한번 계란 뒤집어라. 먹을 수 있겠니? <laughs> 그래도 이거 유튜브 5분인가 10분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5분은 더 올려야죠.
그지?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이 이거 이거는 뭐예요?
계속 이거 그냥 구워 먹으라고 소세지 그냥 먹는 거야. 왜냐면 이게 굽는데 좀 걸려. 먹으라고. 형 여기 처음 알았을 때 매일 사다 먹었어. 집에서 그냥 포장해서 가서 해가지고 이 소스에 밥 비벼서 그냥 주먹밥 따로 안 시키고.
아, 여기 포장이세요?
이게 최루탄인가요?
네.
아 중짜군요.
맛있게 비벼주세요.
그, 독거남 TV 보면 그 아저씨가 이것은 뭐뭐다.
호남 뭐야?
독거남 TV라고 진짜 독거남 아저씨가 나와서 그냥 자기 사는 얘기, 먹는 얘기 막 이런데 말투가 되게
진짜 독거남이야?
네.
몇 살인데?
마흔 좀 넘었는데
뭔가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내 나이네.
근데, 근데 돈 많이 벌고 있지?
아니야? 아 근데 구독자가 많아.
인기, 그러니까 구독자 많으면 돈 많이 버는 거지.
와, 이거 맛있네요.
어, 백김치가 원래 유명한.
와,
얘를 먹어볼까요?
양념게 진짜 맛있다.
이제 주먹으로 만들면 돼.
와. 아, 저기다가 김치를 한 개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아, 끝나겠는데.
어,
이렇게 해서 백김치 하나 올려봐.
어, 그거지. 청주에서 오셨어요?
네, 이거 먹으러 여기 왔어요. 오빠, 아,
미모도 뭐,
뭐, 먹어봐, 제철이 먹어봐. 맛 말씀해 주세요.
매워?
와, 진짜 맛있다.
와,
역시 서울 맛? <laughs> 제철이가 좋아하는?
음,
아, 진짜 맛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너무 웃겼어요.
맛은, 맛은 시불 서울 맛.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아니잖아.
야, 여기 처음에 몇 번 오면은 이, 이 소스에 중독이 되거든.
이런 거 해야 되잖아.
어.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이폰은 안 해도 된다.
아니야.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어, 그지, 그지.
불향, 아.
쪽갈비는 무조건 분량이 있어야지.
음,
어때?
설량이 너무 좋아요.
소스 찍어서 먹어봤어?
음, 이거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요.
음. 먹다 보면 매워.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매운 걸로 시키면은 이거 먹고 주먹밥을 못 먹는 거야.
진짜 매운데
아, 진짜 맛있다.
인위적인
어때요? 음.
소주, 소주 너무 많이 먹겠는데.
와, 이거 자주 먹을 것 같아. 진짜 진짜 이거
맛있다.
그지?
어, 진짜 맛, 어, 진짜 맛있네요.
포장해 갈 것 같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뼈랑 살 부위에 딱 씹어보면 이게 피가 쫙 나와. 그럼 안 익은 거야. 원래 구울 때는 이렇게 뼈로 먼저 뼈를 태우고 어, 그리고
라면 자리 좀 만들어.
예, 이거 라면 냄비가 커. 용궁 라면이라
이름이 용국이야?
어, 마지막에 시켰어야 되는데.
해물이 많이 들어가요?
봐봐.
와.
와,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지.
와, 감탄스럽다.
심하이.
와.
술안주로 같이 먹으면 돼. 처음부터. 대철아 이거 익었어?
네.
어, 먹어 먹어 먹어.
와,
같이 드세요, 좀.
어, 어, 먹어 먹어.
맛있는데.
어. 팍팍 먹어. 껍데기는 좀 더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래요?
한 입에 먹을 수가 있어?
마음만 먹으면.
누룽지도 이따 하나 시킬까? 누룽지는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제가 먹어볼래.
어우, 이거 씨 어떻게 해?
와.
이거 어떻게 해? 국자 줬지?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그쵸, 소스.
어, 소스. 해철이는?
백김치.
이거, 이거, 이, 아, 이것도 센데?
어.
오빠 이거 싸 먹어요.
응. 이것도 센데, 아, 너무
백김치 넣어서.
보리는?
맛있는데.
오빠.
오빠가 맛있었어?
언제 먹었대?
먹은 지 오래됐어.
오빠의 손맛?
아니, 먹으니까.
전이 은큼하네. 야, 야농 좋아하네.
센 건 알아.
어.
아, 가슴에 손을 얹고 야동 본 적이 없어.
뭘?
본 적이 없어. 야동을 본 적 없어.
아니, 야, 야한 농장 그랬잖아, 야농.
야, 야동?
예, 야농, 야농.
야농이 뭐야?
야한 농,
야농당. 야동.
어, 찔리다.
본, 아, 나는 본 적은 없어.
진짜요?
어, 한 번도 본 적 없어.
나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인데, 원래
중학교 때까지 보고 안 봤는데.
중학교 때까지 얼마나 본 거야, 그럼? <laughs> 그렇게 빨리 끝났으면.
오빠도 중학교 1학년 때 처음 보고 충격받았어.
아,
나도 진짜 충격받았
어, 진짜 충격받았어.
내가 생각해봤어요. 뭘, 우리 지금 되게 배부르, 배부르잖아요.
배불러.
집에 가서 국보를 산책을 시켜주고 소화해.
아니, 국보가 아니.